뉴욕 할배 제임스가 앞으로 도전을 하면서 전개되어지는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외가 아니고 실내에서 여러분들하고 마주보고 여러가지 제가 준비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동안 제가 몇 편 영상을 내보내드렸는데 앞으로 뉴욕 할배는 어떤 컨셉으로, 어떤 테마로, 어떤 주제로 이 블로그를 운영을 할까 상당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그 주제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학업에 일중 중인 그 20대 또는 그 자녀들 유학을 준비 중이신 30대, 40대, 50대 아빠분들, 그리고 또 새로운 꿈과 도전을 위해서 미국의 그 이민을 구상하고 계시는 분들, 또는 그 미국 뉴욕 쪽의 여행을, 해외여행을 생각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양한 자료와 다양한 현실성이 있는 그런 내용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블로그를 운영하고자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앞으로 전개해 나갈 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뉴욕 문화에 대해서, 여기에 뭐 볼 거라든지 먹을 거라든지 뭐 다양한 문화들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이런 문화들을 제가 앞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두 번째는 미국 이민을 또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오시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 또는 여기 정착해서 어떤 일을 어떤 방향으로 또 하실 건지, 지금 현재 여기 하고 계시는 분들, 이런 내용들을 제가 조금 모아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누구나 닥쳐올 노후, 60대 이후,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서 제가 여기서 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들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뉴욕 첫째, 제가 크게 세 가지 컨셉 중에서 하나, 뉴욕 문화에 대해서 제가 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느냐. 첫째는 볼거리입니다. 뉴욕의 볼거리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뉴욕에는 세계 3대 박물관 중에서 하나가 있고 또 3대 미술관 중에 하나가 뉴욕에 있습니다. 또 세계 3대 오페라의 중 하나가 뉴욕에 있기 때문에 이런 뮤지컬들이라든지 오케스트라라든지 모든 공연과 전시가 상당히 어우러진 그 하나의 문화의 도시이기 때문에 제가 뉴욕의 볼거리에 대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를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욕 문화에서 두 번째는 먹거리입니다. 이 뉴욕에는 약 한 560, 한 600군데의 레스토랑이 지금 뉴욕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이태리식이라든지 프랑스식 또는 중국식, 남미식, 일식, 세계 각국의 요리들이, 다양한 요리들이 지금 이렇게 뉴욕, 특히 맨하탄을 중심으로 레스토랑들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씩 가게 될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뉴욕의 세계적인 먹거리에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뉴욕에서 또 즐길거리, 뭐 골프라든지 테니스, 캠핑, 댄싱, 특히 이 테니스 같은 경우에는 US 오픈이 이게 뉴욕에서 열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뉴욕의 삶에 즐길거리 여러 가지 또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뉴욕 문화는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컨셉은 미국 이민입니다. 자, 미국 이민은 여러분들이 그 한국에서 출발하시기 전에 여러 가지 이민을 가겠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은 여러 가지 사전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사전 준비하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여기 미리 오신 분들의 그 경험담과 이런 것을 아울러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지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이민에서 두 번째는, 자, 이민을 와서 미국, 특히 뉴욕에서 어떤 식으로 정착을 하느냐, 뉴욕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생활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또 주거지는 어떤 곳에서 아파트라든지 단독주택, 또 자녀들 그 학교 문제라든지 이런 그 정착 관계에 대해서 제가 그때그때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이민의 마지막 잡입니다. 일거리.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에 특히 뉴욕으로 이민을 오시게 되면은 다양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다양한 컨셉의 일자리들이 여기에 모여 있기 때문에 정착하면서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에 대해서 제가 한 번씩 안내를 좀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컨셉은 우리 인간의 요즘 100세 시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젊음은 짧고 노년은 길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 노후의 긴 삶을 어떻게 제가 준비를 또 해야 될 건지, 자, 이거는 뭐 40대, 50대 되시는 분들이 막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의미에서 제가 경험했던 거, 또 여러 가지 그 지식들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특히 노후에는 그 건강, 어떤 식으로 건강을 관리를 하느냐, 이게 뉴욕에서 노후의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겠죠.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 좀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nterest, 취미생활입니다. 노후에는 어떤 취미생활을 가지고 또 재미난 삶을 즐길 건지 그런 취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노후의 삶은 어떤 일상을 가지고 있어야만 좀 더 즐거운 노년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요 노후의 삶에 대해서 제가 나이가 들은 그 시니어로서 그동안 경험했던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제가 앞으로 그 브이로그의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제 인생 100세 시대에 접어드는 지금 시점에서 은퇴하시고 난 삶은 상당히 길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을 때는 사회에 일을 하면서 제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간이 빨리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은퇴 후의 노년은 특별한 자기가 준비된 일거리가 없으면 굉장히 시간이 지루하고 이 노년이 엄청난 고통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블로그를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노후에 즐겁고 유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굉장히 재미난 이야기들과 경험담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엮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노후의 일자리는 그 먹고 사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노년의 그 시간과 자기의 그 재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삶을 가지고자 하는 하나의 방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년에 일을 하신다는 것은 결코 어리석다든지 남에게 부끄럽다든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노후에는 여러분이 즐길 수 있으면 또는 일을 할 수 있으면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고 용기를 드리고 여러분의 열정에 보탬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는 제임스 뉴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